좀 이따가 갈래? 나 위에 가서 씻고 올게. 술 사줘.
저는 지금 지훈이네 집 주차장입니다. 최근에 지훈이 생일이기도 했고 제가 쓰던 향수가 있는데 지훈이가 저번에 향이 좋다고 해가지고 선물로 같은 브랜드의 여자 향수를 선물로 주려고 왔습니다. 일단 전화해서 한번 불러볼게요. 잠깐 내려와.
어, 빨리 와.
아, 뭐야? 갑자기 왜 왔어? 향수 뿌렸어? 야, 이거 그거 맞지? 내가 향 좋다 그랬던 거. 진짜 좋긴 좋다. 이게 남자 향수인데 안 독하고 은은해서 좋은 것 같아. 좀 깔끔한 느낌? 야, 근데 네 거만 샀어? 좀 같이 사지. 뭐야, 내 거야?
그건 같은 데 건데 여자 거.
아, 뭐야. 아무것도 없어서 사실 좀 서운했는데. 어, 이뻐. 진짜 좋다. 맡아봐.
진짜 좋다. 어, 야, 나도 뿌려봐.
괜찮지? 남자 풀어도 괜찮을 것 같아. 야, 진짜 좋아.
<laughs> 진짜 좋은데?
괜찮지? 어.
어.
야, 섞이니까 또 다르네.
아, 섞은 게 더 좋은데?
괜찮다. 사람이 달라 보인다, 사람이.
잘생겨 보여?
얼굴만 바뀌면 조금 더 <laughs> 괜찮을 것 같아. 야, 하여튼 고마워. 진짜 좋다. 이제 집에 가?
그거 주려고 왔으니까.
너 다음에 약속 없으면 좀 이따가 갈래? 나 위에 가서 씻고 올게. 화장도 좀 하고. 이거 늦게 줬으니까 술 사줘.
알았어.
기다려.
응.